사장님 여기 핫바베큐랑 치즈바베큐요.
예, 근데 손님 왜 이렇게 없냐? 오늘 한국 대 포르투갈전인데.
아, 저희가 오늘 단체 손님이 예약되어 있어서요.
어쩐지 명단에 남아있다 했어.
이제 경기 시작하는데 저희 나가야 돼요?
아, 당연히 계셔도 되죠. 근데 안 불편하시겠어요?
아유, 저희는 괜찮아요.
네, 아무 상관없어요.
네, 핫바베큐랑 치즈바베큐시죠? 금방 만들어 드릴게요.
아, 맛있겠다.
빨리 먹고 싶어.
그 예약 손님.
포르투갈 응원단이요.
아, 그랬구나.
저희 가봐야 될 것 같은데 혹시 환불 되나요?
환불요? 안 되죠.
네, 그럼 먹어야죠.
와, 숯불향이 좋네 이게.
그대로 손흥민에게 패스, 슛! 골!
예! 손흥민! 손흥민!
와, 미쳤어. 이러다 진짜 포르투갈 이기는 거 아니야? 와.
Are you Korean?
포르투갈은 もったいないですね.
크리스티아노 로날도 파이터.
우리나라 사람 우리나라
그러니까 이건 좀 아니지.
치킨은 입맛에 맞으세요?
ありがとう.
うまい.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슛! 아, 골이네요.
아, 너무 먹히네. We are, we are, rock you up, rock you up. We are, we are, rock you up, rock you up.
Hey, hey, obrigado.
You're welcome.
Thank you.
아, 주심 PK를 선언합니다. 한국의 페널티킥. 손흥민 선수가 볼을 만집니다.
떨려서 페널티킥 못 보겠어.
심장 떨려.
그래도 끝까지 보면서 응원을 해야지.
견뎌내야지.
골! 침착하게 마무리합니다. 손흥민의 골로 한국 2대1로 앞서 나갑니다.
근데 이 치킨이 매장에서 먹어야 맛있거든. 근데 사실 여기 치킨은 집에서 먹어도 맛있어.
어디서 먹어도 맛있지.
그러니까 집에서 시켜 먹자.
그러자.
이렇게 대한민국의 2대1 승리로 끝나면서 대한민국이 또 한 번 이변을 만들어냅니다.
어우, 소스가 중독성 있는 게 치킨이 참 맛있네.
치즈 진짜 맛있어.
뭐 필요한 거 있으세요?
네.
맥주 2잔 더 주세요.
이제 술 그만 먹을까?
갈 때가 됐다.
대한민국 화이팅!